농현입니다. 자, 이게 무엇이냐면, 음, 농현비료가 사 주년 됐죠. 어, 사 주년. 사 주년 기념, 음, 타올 <laughs> 선물입니다. 자, 스탑. 음, 자, 장사라는 게 말입니다. 그냥 <laughs> 선물만 딸랑 주면 안 됩니다. 자, 요렇게, 어, 요거는 이제, 어, 제 이제 주문서. <laughs> 어, 제 기비 못 팝니다. 예, 주문서죠. 어, 주문서도 이렇게 딱 하나 같이 넣어놨고, 자, 그리고 농현비료 개업 사 주년, 음, 이렇게 해서 매년 저는 요렇게 이제, 어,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수건을 제작해서 이렇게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항상, 음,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음, 이 숫자가 삼십 주년, 삼십 주년까지는 이어갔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더 여백이 된다면 사십 주년. 와, 사십 주년이면 저도 나이가 칠십 대겠구나. 하, 마음은 거기까지요. 이게 하나의 장인 정신, 어, 이런 느낌을 살려서 꾸준히 좀 이어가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어가는 걸, 어, 우리 제 자식이 해주면 좋겠는데 안 해주면 뭐 다른 분한테 해서라도 좀, 음, 이어갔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. 어, 다른 작물은 모르겠는데 참외, 참외 하나만큼은 정말 농현이 다양한, 어, 답을 줄 수 있다. 어, 그런 방향성을 좀 제시했으면 좋겠어요. 자, 항상 좀 많이 많이 도와주십시오. 음, 제가 온전히 저로 살려면 주위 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. 아, 전, 저는 이렇든 저렇든 장사입니다. 장사이기 때문에, 음, 좀 많이 많이 도와주십시오. 어, 요거는 사무실 오시면, 음, 한 개씩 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구월 들어가면 이제 영업을 다녀야 되니까 그때 이제 제가 농가에 찾아가면 한 개씩 또 드릴 거고, 음, 항상 많이 도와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